쌤이 하라 하지 않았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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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찝으실 분, 찝으실 분 빨리 찝어.
마취 삼십 초 갖다 대라 그랬어.
아무나.
님들 나 지금 장갑 못 써서 못해요.
어휴.
어, 나 찝는 건 내가
이리 와, 이리 와.
내가
못하겠거든.
찝, 찝어, 찝어.
아마 일단 찾아보고
얘를 그냥 확 찢으면, 찍으면 돼.
아, 이거 좀 위로 하자.
그 십자가
왜냐면,
어, 어,
그것처럼.
아, 위로 하면 안 되는데.
샌다.
당연히 쉬니까 움직이지.
아, 이렇게 하면 돼, 이렇게 하면 돼.
고개를 돌려, 고개를.
대각선으로 하자.
어.
푹 찔러야 된다는데 무서워.
어. 어, 됐어.
와,
아니, 고개는 돌아, 어차피 아랫부분을 자를 거잖아.
잡고 있을게.
윗부분을 자를 게 아니라.
살아있지?
그치?
어, 살아있어.
나와, 나와.
그럼 고개는 상관없겠지?
아니, 난 보고 있어.
아니야, 너 해, 해. 해야 돼.
어?
이쪽.
어.
다리 접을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푹 꼽아. 너 너무 살짝 꼽았어, 위를.
어, 움직여. 더 꼽아야 된대.
네, 움직인다.
나 눈 매워.
내가 이거 뺐구나.
센 녀석이 걸린 거야.
어, 꽉 꼽았어.
다리를 이렇게 했나? 이렇게? 맞아?
야, 야, 마취통 갖다 대, 마취통.
어, 어. 아니.
팔딱팔딱거려.
원래 할딱할딱 거리는 게 정상이야.
아니, 쟤 움직이잖아.
마취통 코에다 푹 갖다 대고 있어. 어, 잠깐만.
저쪽이 마취가 제대로 안 된 거야, 지금.
잠깐만. 내 몸은 하나다. 응.
이렇게 꽂아야 되나?
꼬리에 침을 꽂아야 되냐, 안 꽂아야 되냐?
아니, 꼬리는 안 꼽아줘도 돼.
꼬리는.
꼬리는 안 꼽아도 돼.
여기 마지막.
마취통! 마취통! 마취통 뭐하냐, 마취통. 그래서 마취과 선생님이 중요한 거야.
어, 얘 똥 나왔어.
야, 똥 나온다.
괜찮아, 괜찮아.
마취과 뭐해, 거기 마취과.
빨리 해. 마취과, 마취과.
아직이야.
님들아, 근데
아니, 아직.
푹 갖다 대!
얘는 왜 고환이 없어요?
푹 갖다 대! 코에다 아예 박아,
안에 들어가
마취과!
박아!
있겠지.
아직이잖아. 살아있는 거 아니야?
살아있는데, 어, 지금쯤, 어, 안정이다.
된, 이제 된 거 아니야?
야, 근데 얘 고환 어디 갔어? 나 고환을 못 알아보겠어.
해야 되면 말해줘.
어, 핀이 휘었어.
똥 나온다, 똥 나온다.
미안. 아니, 똥
똥 나왔어.
어떻게 해야 되지?
쌌어.
<laughs>
휴지, 휴지.
얘 마취통 갖다 대지 마라, 얘.
휴지를 왜?
휴지를